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16절에서 30절입니다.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고 받아들이라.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왕의 선포가 가지는 힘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19장 23절입니다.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다윗 왕이 요단을 건너 돌아오려 할 때 시므이가 다윗 왕을 맞이합니다. 그는 다윗 왕이 압살롬을 피해 급히 도망할 때 다윗을 따라가며 계속 저주했던 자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왕이 되어 다시 돌아오려 하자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온 것입니다. 이는 그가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누구보다 급히 다윗을 찾아와서 자기 생명을 구하려 한 것입니다. 시므이가 유다 사람을 동반하고 나타난 것은 자기가 유다 족속과 거리를 띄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보이려 한 것입니다. 그런데 시므이는 베냐민 사람 1000명도 함께 데리고 나타납니다. 이것은 베냐민 족속을 다윗의 정치적인 지지자로 만들 힘이 자기에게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한 것이고, 다윗이 자기를 죽이면 베냐민 족속의 반란이 생길 수 있다는 암시를 나타낸 것입니다. 사울의 집안의 종 시바도 마음에 걸리는 것이 있어 그의 아들 15과 종 20명과 더불어 시므이와 함께 왕 앞으로 나옵니다. 그는 다윗이 지쳐있을 때 많은 양의 양식을 두 나귀에 싣고 와서 다윗 왕과 그와 함께한 무리의 피곤함을 달래주었습니다. 그는 또한 므비보셋이 이스라엘 나라의 왕이 되려는 야욕을 품었다고 거짓을 전해서 므비보셋에게 돌아갔던 재산을 되찾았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죽지 않고 돌아오게 되자 진실이 가려질 순간이 두려워서 다윗의 마음을 더 얻으려고 서둘러 찾아온 것입니다. 시므이와 시바는 합력하여 왕의 가족을 도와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나룻배를 타고 요단을 건너 다윗 왕 앞으로 나옵니다. 이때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자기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라고 간청합니다. 그는 내가 범죄한 줄 알기에 요셉의 온 족속 중 가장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한다고 말합니다. 시므이는 죽음이 두려워서 죄를 고백하고 있지만 자기가 내뱉은 악하고 독한 말로 인하여 다윗이 얼마나 마음의 상처를 받고 두려워했을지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죄의 고백에서조차 악인은 자기밖에 모릅니다. 시므이의 말을 들은 아비새는 다윗 왕에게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않느냐고 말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라고 말합니다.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는 말은 나는 너희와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이고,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는 말은 너희가 나와 다른 관점을 가지고서 어찌 나를 대적하느냐는 의미입니다. 아비새는 다윗 왕이 시므이의 건에 관해 판단을 내리기 전에 자기 관점을 피력하고 판단까지 내려 죽어야 마땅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다윗이 아비새만 아니라 스루야의 아들들을 거론한 것은 아비새만 아니라 그의 형 요압까지 그들이 그간 왕인 다윗에 앞서서 자기들의 판단으로 한 일들이 쌓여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윗은 그들에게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네가 알지 못하리요? 라고 말하며 나는 내가 이스라엘의 왕인 것을 알고 있으니 판결을 나에게 맡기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리고 다윗 왕은 시므이에게 네가 죽지 않을 것이라고 하고 그에게 맹세로 보증합니다. 다윗이 왕권으로 행사한 공의는 자기중심적이지 않고 하나님의 성품에 기초합니다. 비록 시므이가 이기적으로 용서를 구했지만 다윗은 그의 이기심보다 죄 고백의 판단 기준을 두고 용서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죄를 범한 형제를 7번뿐 아니라 7번에 70번까지라도 용서하라고 하신 말씀의 실천입니다. 나는 사람의 이기적인 의도가 들여다 보이더라도 잘못을 고백하는 자를 용서합니까? 이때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왕을 맞으러 옵니다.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맵시를 내지 않고 수염도 깎지 않고 옷도 빨지 않았습니다. 그의 겉모습이 시바가 말한 내용과 전혀 다른 것을 보여줍니다. 다윗은 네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않았느냐고 묻자 므비보셋은 종이 나를 왕께 모함한 것이라고 말하고는 왕의 처분대로 해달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므비보셋이 진실한 것을 알지만 시비를 가리기보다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고 판결을 내립니다. 이는 므비보셋의 소유를 시바에게서 다시 므비보셋에게 되돌려주면 훗날 또다시 시바가 욕심을 부리고 일을 꾸밀 것을 우려하여 므비보셋을 보호하려 한 것입니다. 시므이나 시바와 같은 악인은 속뜻을 감추고 사람의 눈만 속이는 데 급급하지만 다윗과 같이 명철한 사람은 사람의 모략을 읽어내고 판결을 내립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지혜를 얻는 사람의 능력입니다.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주님, 악인은 약자에게 공격적이고 스스로 해를 입을 상황에서는 죄 용서를 구합니다. 그러하여도 주님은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않고 용서하셨습니다. 주가 저를 용서하셨으니 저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